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데이지 꽃 펜던트 롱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써지컬스틸 소재로 알러지 걱정 없이 우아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써지컬스틸 실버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십 퍼센트 할인된 만 천구백 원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에바주얼리 십사 케이, 십팔 케이 목걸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오 센티미터 길이, 화려한 파베 세팅으로 매일 빛나는 데일리 목걸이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알러지 걱정 없이 변색 없는 티타늄, 스틸 큐빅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불가리 스타일 디자인으로 세련됨을 더하고 칠십사 퍼센트 파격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천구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십사 케이 로즈골드 클로버 팔찌, 행운을 가득 담아드립니다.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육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